한국에는 약 3만 3천 명의 탈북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는 약 30만 명의 탈북자들이 있습니다. 중국 땅에 있는 30만 명의 인원 중 80%는 탈북 여성들이라고 합니다. 80%의 비율이라면 약 24만 명의 탈북 여성들이 중국 땅에 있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탈북 여성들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강제로 인신매매를 당하여 외딴 시골에 팔려가 낯선 남자와 결혼을 하거나 연락없어 등으로 팔려가게 됩니다. 북한 땅에서 체제와 가난으로부터 자유를 찾았지만 탈북 여성들은 다시 묶이고 갇힌 자가 되어 눈물로 밤을 새고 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탈북 여성이 인신매매로 팔려가 3년 동안 건물 밖을 한 번도 나가지 못하고 감금당하고 있으니 구출을 해달라는 연락이었습니다. 그러나 여성이 있는 위치와 건물 등 정보가 부족하였고 우리는 최선을 다해 여성이 있는 곳을 찾았고 감금을 당하고 있었기에 다양한 방법으로 구출을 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하지만 감시하는 사람이 여성을 24시간 지키고 있었기 때문에 집 밖을 나올 수 없으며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여성을 감시하는 방에는 문고리가 없었고 밧줄을 묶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구출할 수 있는 방법은 여성이 있는 3층 방에서 창문을 통해 뛰어내리는 것뿐이었습니다. 다행히 뛰어내릴 수 있을 만한 건물 구조였다고 합니다. 감시인이 술이 취해 있는 사이에 용기를 내어서 3년간 갇혀있던 탈북 여성은 그 방에서 뛰어내렸습니다. 3년 만에 그녀의 발이 땅에 닿았습니다. 그렇지만 뛰어내린 충격으로 척추가 부러지고 말았습니다. 우선 안전한 곳으로 빨리 옮긴 뒤 병원에서 2번 이상 진단을 받았고 탈북 여성의 척추는 완전 부러졌다는 진단과 수술을 해야 하고 수술 비용은 1천만 원 든다고 하였습니다. 여성은 2주 동안 심한 통증과 골절로 계속 누워 지내야만 했고 앉아서 밥조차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화장실조차 부축을 통해서 겨우 갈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자매의 소식을 듣고 온전히 회복되도록 수많은 성도들이 계속해서 기도하였습니다. 병원에 계속 있으면 신분이 탄로나 북송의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안전한 곳에서 탈북 여성을 보호하였습니다. 도와주는 선생님과 함께 지내며 성경책도 읽으며 함께 기도하며 회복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른 새벽 자매가 화장실을 가려 했으나 전혀 움직일 수 없었고 조금 더 기다리다 도와주시는 선생님이 일어나시면 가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 이른 아침 해가 뜨듯이 방이 갑자기 밝은 빛으로 가득 차더니 그녀의 곁에 엄청나게 큰 그림자가 나타나 그녀를 누운 곳으로부터 일으켜 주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화장실을 다녀와서 침대에 앉을 때는 혼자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루 종일 그 큰 그림자의 모습이 눈에서 떠나지 않았고 다음날 일어나니 모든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완전히 회복되어서 자매는 스스로 걸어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해외 예지원에 도착하여 선교사님과 함께 지내며 복음으로 회복되도록 양육을 받고 지금은 한국에서 믿음으로 잘 정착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치유 하나님이시며 모든 상황을 뛰어넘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유받은 탈북자매의 기도가 하늘을 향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나를 기적으로 치유하신 하나님, 북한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이 북한 백성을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땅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저 북한 백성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 저 땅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저 북한 백성을 위해서, 저 북한 땅을 위해서 기도할 자를 찾고 계십니다. 북한 땅을 위해서 울며 기도할 우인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한국교회와 한국 성도가 함께 기도할 때 저 땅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회복되고 복음 통일이 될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